안녕 얘들아, 이번에는 실시간을 켰으니 많이 들어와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는 아리의 계정을 해킹해서 켰습니다. 니넨 뭔데 자꾸 끼어드니? 나는 아리놈처럼 소통하려고 킨 게 아니야. 아리 계정이 탐나서 해킹한 건데 내 흔적을 남기기 위해 실시간을 킨 거라고. 보세요. 님이 초딩이든 말든 나는 신경 안 써. 관종짓 하는 거니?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 관심이 필요하댔어. 내 관심 다 줄게 우쭈쭈. 너는 왜 나한테 반말하니? 하지만 칭찬은 기분이 좋으니까 알려줄게. 내 폰 주인인 아리가 네이버 번역기로 상대방이 고르는 그런 말들을 번역하더라고. 그렇게 해서 나도 한 비법을 터득했어. 키읔. 내가 대신 말해줄게. 아리의 번역기 한편 영상을 보고 베끼는 분이 있더라고. 그것 때문에 아리가 무지 화나서 하하. 나는 그 덕에 약오르는 비법을 터득했지만 여러분들은 이 주제를 사용하려면 주제만 같게 하고 내용은 베끼지 말고 아리님 출처를 남겨주세요. 이름은 엽기 탐정이죠. 키드 코스프레 하지마. 니가 하니까 더러워서 토가 나오려고 한다. 캐캐.